여러분, 여기 어느 노인의 경악할 만한 사연이 있습니다. 평생을 함께 살아온 아내가 사실은 처제였다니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듣는 이의 심장을 쿵 떨어뜨릴 믿을 수 없는 이야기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형부, 사실은 말이죠. 젠장, 이게 무슨 날벼락 같은 소리야? 나는 침대에 누워 힘없이 눈을 감고 있는 아내의 손을 꽉 잡았다. 아니, 이제는 아내라고 부를 수도 없게 된 그녀의 손을. 칠십 평생을 살아오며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다고 자부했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내 머리가 엉망진창이 된 실타래처럼 엉켜버렸다. 평생을 함께 해온 당신이, 내 아내가 사실은 처제였다니. 민경이었다니. 병실의 희뿌연 조명 아래 산소 호흡기를 달고 있는 그녀의 창백한 얼굴을 보니 가슴이 먹먹했다. 이건 꿈일 거야. 개꿈이야. 하지만 그녀가 힘겹게 털어놓은 이야기는 너무나 선명해서 현실임을 부정할 수 없었다. 내 평생을 속고 살아왔다는 배신감, 분노. 아니, 그보다 더 큰 거대한 운명의 장난 앞에 그저 망연자실할 뿐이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단 말인가?
비극의 서막, 자매의 과거.
민지 언니, 우리 이제 어떻게 해? 작은 아빠가 또 때렸어. 너무 무서워. 쉬, 민경아. 괜찮아. 언니가 있잖아. 어느 시골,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그날 밤은 민지와 민경 쌍둥이 자매에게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악몽으로 기억될 것이다. 부모님은 시골집으로 향하던 중 험한 낭떠러지에서 추락사고로 돌아가셨다. 채 열 살도 되지 않은 어린 자매에게 세상은 너무나 가혹했다. 젠장, 밥값도 못하는 것들이. 이리 와. 오늘 아주 혼쭐을 내줄 테니. 작은아버지의 술 취한 고함소리와 매질은 일상이었다. 작은아버지 자식들마저 쌍둥이 자매를 괴롭히는데 재미를 들였다. 야, 식모 주제에 어딜 감히. 빨리 가서 설거지나 해. 그들은 매일같이 이어지는 매질과 감당할 수 없는 고된 노동에 시달렸다. 민경아, 우리 여기서 도망치자. 이렇게 살다간 죽을지도 몰라. 언니는 이제 더는 못 참겠어. 민지 언니의 눈은 결연했다. 응, 언니. 나도 이제 정말 힘들어. 민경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은 자정 무렵 어둠을 틈타 작은아버지 집을 빠져나왔다. 가진 것이라곤 낡은 옷가지 몇 벌과 서로의 손을 잡은 온기뿐. 서울로 가자, 민경아. 서울에 가면 뭔가 길이 있겠지?
서울역에 도착한 두 자매의 눈앞에는 거대한 도시의 불빛이 펼쳐졌다. 희망이자 동시에 절망이었다. 언니, 서울은 생각보다 더 무섭다. 민경의 목소리가 떨렸다. 아줌마, 저 오늘 하루만 재워주시면 안 될까요? 뭐든 시키는 건 다 할게요. 그래, 둘이서 참 기특하네. 좋아, 우리 집 식모로 들어와라. 서울에서의 삶은 냉정했다. 가진 것 없는 어린 소녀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곤 식모살이, 청소부 일뿐이었다. 언니, 너무 힘들어. 매일 걸레만 잡고 있으니 손이 다 부르텄어. 민경의 손은 거칠고 투박해졌다. 조금만 참아, 민경아. 우리에겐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거야. 민지 언니는 늘 동생을 다독였다. 그러다 운명처럼 김 회장 댁에 식모로 들어가게 되었다. 처음에는 여느 집과 다를 바 없었다. 아가씨들, 빨리 가서 마당 쓸어. 그리고 저녁 준비도 해야지. 하지만 김 회장 부부는 달랐다. 얘야, 밤늦게까지 뭘 그렇게 읽니? 책이 그렇게 좋으냐? 김 회장 부인은 민지 언니가 밤늦게까지 책을 읽는 모습을 보고 말을 걸었다. 네, 아주머니. 공부하는 게 가장 즐거워요. 민지 언니의 대답에 김 회장 부인은 온화한 미소를 지었다. 며칠 후 김 회장 부인이 그들을 불렀다. 얘들아, 너희 둘 다 머리가 좋고 착한 것을 내가 안다. 우리 집에서 일하는 것도 좋지만 공부도 놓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내가 너희 학비와 책값을 대줄 테니 학교에 다녀보겠니? 네. 정말이세요, 아주머니. 저희가 저희가 학교에 다닐 수 있다고요? 민지 언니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다. 민경이도 감격에 겨워 말을 잇지 못했다. 김 회장 부부는 그들에게 단순한 일터가 아닌 따뜻한 보금자리이자 새로운 삶의 터전이 되어주었다. 언니, 우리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아주머니 아저씨께 보답하자. 그럼, 민경아, 우리에겐 이제 희망이 생겼어.
금지된 불꽃, 형부, 우리는 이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철수 씨, 민지라고 해요. 같은 학교 다니고 있죠? 아, 안녕하세요, 철수 씨. 언니한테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명문대에 나란히 합격한 민지와 민경은 김 회장 부부의 자랑이었다. 그리고 나는 그 무렵 민지를 처음 만났다. 대학 축제에서 처음 본 민지는 단아하고 지적인 분위기로 내 시선을 사로잡았다. 우리는 자연스럽게 가까워졌고 졸업 후 결혼에 골인했다. 결혼 후 민경이가 우리 집에 함께 살게 되었다.
형부, 언니랑 저랑 같이 살아서 너무 좋아요. 민경이는 늘 밝고 활기 넘쳤다. 아내 민지가 차분하고 이성적이라면 민경이는 통통 튀는 매력이 있었다. 그런데 문제는 그때부터 시작되었다. 매일 같이 붙어 지내면서 나는 처제 민경에게 묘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다. 민경 또한 나를 형부 이상으로 대하는 듯 했다. 내 눈빛이 그녀에게 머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녀의 시선도 내게 더 자주 닿았다. 처음에는 죄책감에 시달렸다. 아니야, 김철수. 처제야, 처제. 정신 차려. 내 속에서 양심의 소리가 울부짖었지만 우리는 서로에게 이끌리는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다. 처음은 아주 사소한 순간들이었다. 아내가 잠시 외출이라도 하는 날이면 거실에 단둘이 남겨진 우리는 어색한 침묵 속에서도 묘한 긴장감을 느꼈다. 한 번은 내가 컵을 깨뜨려 파편이 튀었는데 민경이 맨손으로 조각들을 줍는 것을 보고 놀라 민경아, 조심해. 다치면 어떡해? 하고 외치며 그녀의 손을 확 잡아챘다. 그녀의 작고 부드러운 손이 내 손에 닿는 순간 심장이 쿵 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다. 민경은 순간적으로 눈을 크게 떴지만 이내 희미하게 웃으며 괜찮아요, 형부. 하고 대답했다. 그때부터였을까? 서로의 눈빛이 스치는 시간이 점차 길어졌다. 어느 날 저녁 아내가 야근으로 늦는다고 연락이 왔다. 민경과 나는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었다. 인기척이 없는 집안에서 묘한 공기가 흘렀다. 민경이 드라마 속 주인공의 슬픈 장면에 눈물을 글썽이자 나도 모르게 그녀의 어깨를 토닥였다. 울지 마, 민경아. 그냥 드라마일 뿐이야. 내 손이 그녀의 어깨에 닿는 순간 그녀가 살짝 몸을 떨었다. 그리고는 천천히 고개를 들어 나를 올려다보았다. 촉촉한 눈망울과 애틋한 표정. 그 순간 나는 이성을 잃었다. 마치 홀린 듯 그녀의 얼굴로 손을 뻗어 흘러내린 눈물을 닦아주었고 그녀는 아무런 저항 없이 내 손길을 받아들였다. 우리의 은밀한 사랑은 그렇게 싹트기 시작했다. 아내가 잠든 밤, 나는 민경의 방문 앞에서 서성였다. 몇 번의 망설임 끝에 노크를 하자 문이 조심스럽게 열렸다. 민경은 놀란 표정으로 나를 보았지만 이내 안으로 들어오라는 듯 길을 비켜주었다. 좁은 방 안에서 우리는 서로의 존재를 강렬하게 느꼈다. 속삭이듯 오가는 대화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얼마나 깊이 이끌리고 있었는지 확인했다. 형부, 우리는 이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민경의 목소리가 떨렸지만 그녀의 눈은 이미 나를 향해 있었다. 위험한 줄 알면서도 우리는 멈출 수 없었다.
아내에게는 죄책감에 시달렸지만 민경과의 순간들은 달콤한 유혹이었다. 주말에 아내가 친구들과 모임이라도 나가는 날이면 우리는 마치 기다렸다는 듯 서로를 찾아 은밀한 시간을 보냈다. 영화를 보러 가거나 사람이 없는 한적한 공원을 걷기도 했다. 손이 스치고 어깨가 닿는 순간마다 전율이 흘렀다. 때로는 내가 먼저 그녀의 손을 잡기도 했고 그녀도 더 이상 피하지 않았다. 점점 더 대담해졌다. 집에 단둘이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우리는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이어갔다. 한 번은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아 이야기를 나누다가 내가 농담을 던졌고 민경이 환하게 웃으며 내 팔을 툭 쳤다. 그 순간 나는 그녀의 손을 덥석 잡았다. 민경은 살짝 당황한 듯 했지만 이내 손을 빼지 않고 내 손을 꽉 잡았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서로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았다. 그 눈빛 속에는 금지된 사랑의 불꽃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다. 그러다 결국 그날이 왔다. 아내가 예상보다 일찍 귀가한 어느 날 밤이었다. 민경이 내 방에서 나오다가 아내와 마주치고 말았다. 아내의 눈은 불꽃처럼 이글거렸고 민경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철수 씨, 당신 민경이랑 무슨 사이야? 감히 내 동생이랑. 집안은 아내의 절규로 뒤덮였다. 배신감에 몸부림치는 아내 앞에서 나는 무릎을 꿇고 빌었다. 민경 또한 고개를 들지 못했다. 언니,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내는 흐느끼며 민경에게 미국 유학을 가라고 권했다. 민경아, 너라도 떠나야 해. 여기서 이러다간 우리 모두 불행해질 거야. 미국으로 유학 가렴. 거기서 새 삶을 시작해. 민경은 아내의 뜻에 따라 미국으로 떠났다. 떠나는 날 공항에서 민경은 내게 슬픈 눈빛을 보냈다. 형부, 잘 지내야 해요. 언니한테, 언니한테 잘해주세요. 나는 그 눈빛을 영원히 잊을 수 없었다. 그 눈빛 속에는 슬픔과 후회, 그리고 미처 다 말하지 못한 사랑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나 또한 민경을 잊을 수 없을 것이라는 것을. 민경이 미국으로 떠난 후 우리 부부는 다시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했다. 아내는 나를 용서해 주었고 우리는 아이를 낳고 평범하고도 행복한 가정을 꾸리는 듯 했다. 여보, 나 민경이 보러 미국에 한 달만 다녀올게. 오랜만에 동생 얼굴이나 보고 와야지.
아내는 들뜬 얼굴로 미국으로 떠났다. 하지만 아내가 떠난 지 얼마 되지 않아 전 세계를 뒤흔드는 재앙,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닥쳤다. 국경이 봉쇄되고 항공편이 끊기면서 아내는 한국으로 돌아올 수 없게 되었다. 여보, 언제쯤 돌아올 수 있을까? 답답해 죽겠네. 아내는 영상통화로 답답함을 토로했다. 그러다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들려왔다. 선생님, 민경 씨가 코로나십구로 위독하십니다. 아내에게서 온 국제전화였다. 여보, 민경이가 민경이가 코로나에 걸렸대. 상태가 너무 안 좋대. 어떡해, 여보. 나는 충격에 할 말을 잃었다. 그리고 며칠 후 다시 전화벨이 울렸다. 수화기 너머 아내의 목소리는 절규에 가까웠다. 여보, 민경이가 민경이가 죽었어. 내 동생이 죽었어. 나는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다. 민경이가 죽었다니, 내가 한때나마 뜨겁게 사랑했던 그 민경이가. 아내는 민경의 장례식을 치르고도 한동안 한국으로 돌아올 수 없었다. 몇 달이 지나서야 교민들을 위한 대한민국 특별기가 편성되었고 아내는 초췌한 모습으로 귀국했다. 여보, 괜찮아? 많이 힘들었지? 나는 공항에서 그녀를 부둥켜 안았다. 그녀는 마치 모든 기력을 소진한 듯 뼈만 앙상하게 남은 모습이었다. 그 후 아내는 예전과 달라졌다. 말이 없어졌고 자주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았다. 아, 민경이 죽음 때문에 많이 힘든가 보군. 나는 그녀가 동생의 죽음으로 인해 깊은 상실감에 빠져 있다고 생각했고 그녀를 위로하고 보듬어주기 위해 노력했다.
사십 년 만에 충격 고백, 형부, 저는 민지가 아니에요.
세월은 흘러 우리는 노인이 되었다. 나는 칠십 대 중반, 아내는 칠십 대 초반. 평생을 함께 해온 우리는 이제 황혼의 길을 걷고 있었다. 몇 년 전부터 아내의 건강이 좋지 않았는데 최근 들어 증세가 심해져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다. 폐암 말기라는 진단을 받았다. 여보, 미안해. 내가 젊은 시절 철없이 행동해서 당신에게 상처를 줬어. 민경이도 정말 안타깝게 됐어. 나는 그녀의 손을 잡고 조용히 속삭였다. 그때였다. 그녀의 눈이 가늘게 뜨였다. 희미하게 웃는 그녀의 입술에서 떨리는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철수 씨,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 나는 숨죽이며 그녀의 다음 말을 기다렸다. 그녀의 눈빛은 무언가 결심한 듯 단호해 보였다. 사실 사실은요. 그녀의 목소리는 갈라졌지만 그 음성은 내 심장을 꿰뚫는 비수 같았다. 저는 민지가 아니에요. 저는 민경이에요.
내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았다. 숨이 멎는 듯 했다. 민경. 민경은 사십 년 전 미국에서 죽었다고 하지 않았던가. 나는 혼란스러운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아내는, 아니 이제는 처제라고 불러야 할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지난 사십 년의 비밀을 털어놓기 시작했다. 민경의 고백. 언니는 저에게 마지막 선물을 주었어요. 형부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평생을 형부를 속이고 살아왔어요. 하지만 하지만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 그녀의 이야기는 충격적이었다. 아내 민지가 미국으로 떠났을 때 민지는 이미 중병을 앓고 있었다고 했다. 코로나가 터지기 전부터 그녀의 몸은 점점 쇠약해지고 있었던 것이다. 언니는 본인 병세가 깊어지는 걸 알고 절망했어요. 그리고 형부가 저를 그리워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죠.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 언니는 죽기 직전 저에게 마지막 선물을 주었어요. 민경아, 미안해. 내가 너와 철수 씨 사이에 걸림돌이 된 것 같아. 내가 없으면 철수 씨가 너를 더 잘 돌봐줄 거야. 너는 나보다 더 철수 씨를 잘 이해할 수 있어. 그리고 내가 죽으면 너는 철수 씨 옆에서 민지인 척 살아줘. 내가 너를 위해 마지막으로 해줄 수 있는 일이야. 라고요. 나는 그녀의 말을 믿을 수 없었다. 내 아내가, 내 아내가 그런 엄청난 일을 꾸몄다고. 민경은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갔다. 언니는 저에게 자기 신분증과 여권을 건네주었어요. 그리고 제가 언니인 척 한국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모든 준비를 마쳐 놓았죠. 언니는 마지막 숨을 거두기 직전까지 제 손을 잡고 행복해야 해, 민경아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언니는 그렇게 제 앞에서 죽음을 맞이했어요. 민경은 언니의 죽음을 목격하고 충격에 휩싸였다. 하지만 사랑하는 언니의 마지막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다. 언니의 마지막 소원이자 자신에게 주어진 새로운 삶의 기회였다. 그녀는 언니의 장례식을 치르고 언니의 신분으로 한국으로 돌아왔다. 공항에서 형부를 만났을 때 저는 너무 두려웠어요. 형부가 저를 민경으로 알아볼까봐. 하지만 형부는 저를 민지로 믿어주셨어요. 제가 초췌한 모습으로 돌아왔을 때 형부는 그저 제가 동생의 죽음으로 인해 힘들어한다고 생각하셨죠. 그 순간 저는 언니의 부탁을 들어줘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렇게 형부의 아내 민지가 되기로 결심한 거예요.
사랑에 가면 형부, 전 형부를 진심으로 사랑했어요.
저는 언니의 삶을 살았어요. 언니가 좋아하던 음식, 언니의 취미, 언니의 습관 모든 것을 따라 하려고 노력했어요. 형부가 눈치챌까봐 늘 불안했어요. 하지만 형부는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민경은 사십 년 동안 아내 민지의 가면을 쓰고 살아왔다. 처음에는 언니의 복수를 하는 기분도 들었다고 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는 정말로 나의 아내가 되어갔다. 나를 속인 것에 대한 죄책감은 늘 그녀를 짓눌렀지만 동시에 그녀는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다. 제가 아파할 때, 힘들어할 때 형부는 언제나 제 옆에 있어 주셨어요. 저는 형부의 사랑을 받으면서 형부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어요. 언니의 그림자 속에 살면서도 형부와의 삶이 저에게는 가장 큰 행복이었어요. 그녀의 눈에서 굵은 눈물방울이 흘러내렸다. 나는 그녀의 고백에 할 말을 잃었다. 내 평생을 속고 살았다는 사실에 대한 분노보다는 그녀가 겪었을 고통과 죄책감, 그리고 그 속에서도 나를 사랑했다는 진심이 더 크게 다가왔다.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그녀는 언니의 신분으로 살면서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하고 감내해야 했을까? 제가 암에 걸렸을 때 언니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언니가 남긴 일기장을 발견했어요. 언니는 제가 미국으로 떠난 후에도 저를 걱정하고 저를 사랑했어요. 그리고 형부에게 상처를 준 것을 후회했어요. 언니는 형부와 제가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랐어요. 그래서 저에게 그런 부탁을 했던 거예요. 제가 죽기 전에 형부에게 이 모든 사실을 알려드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더 이상 형부를 속이고 싶지 않았어요. 아내는, 아니 처제는 힘겹게 숨을 몰아쉬며 이야기를 마쳤다. 나는 망연자실한 채 그녀를 바라보았다. 내 옆에 누워있는 이 여인이 내가 사랑했던 아내 민지인지 아니면 사십 년 전 죽었다고 생각했던 처제 민경인지 혼란스러웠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 속에는 민경의 그것이 분명히 담겨 있었다. 내가 젊은 시절 한때나마 뜨겁게 사랑했던 그 눈빛. 민경아, 나는 그녀의 이름을 불렀다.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그녀의 진짜 이름을 부르는 순간이었다. 그녀는 내 목소리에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고마워요. 형부, 제 진짜 이름을 불러줘서. 나는 그녀의 손을 잡았다. 내 손은 떨렸지만 그녀의 손은 차가웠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녀는 고요히 눈을 감았다.
평생을 아내로 믿고 살아온 여인이 마지막 순간의 처제로서 나의 품에서 숨을 거두는 비극적인 현실. 나는 그녀의 차가워진 손을 잡고 한참을 흐느꼈다. 민경의 장례식을 치르고 며칠 후 나는 조용히 짐을 쌌다. 나의 진짜 아내, 민지를 만나야 했다. 그녀의 무덤 앞에서 이 모든 진실을 고하고 싶었다. 미국행 비행기 티켓을 끊고 공항으로 향하는 발걸음은 천근만근 무거웠다. 딸에게는 출장이라고 둘러댔지만 딸의 걱정스러운 눈빛을 외면하기는 힘들었다. 장시간 비행 끝에 미국 땅에 발을 디뎠다. 낯선 공기, 낯선 풍경 속에서 나는 택시를 잡아 민지가 잠들어 있는 묘지로 향했다. 묘지 입구에 들어서자 익숙한 민지의 이름이 새겨진 묘비가 눈에 들어왔다. 사랑하는 아내이자 딸 김민지. 그 아래에는 민경의 이름이 함께 새겨져 있었다. 사랑하는 동생 김민경. 나는 무릎을 꿇었다. 차가운 묘비를 어루만지며 민지의 이름을 불렀다. 민지야, 여보 나왔어. 내 목소리는 떨렸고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쏟아졌다. 미안해, 민지야. 내가 너무 늦었어. 당신이 그런 희생을 했는지 몰랐어. 당신이 민경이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이제야 알았어. 눈물이 앞을 가려 묘비의 글씨가 흐릿해졌다. 나는 묘비에 기대어 한참을 울었다. 복잡한 감정들이 뒤섞였다. 당신의 희생이 고맙다가도 사십 년간 나를 속였다는 사실에 대한 허무함이 밀려왔다. 하지만 그 모든 감정의 끝에는 당신을 향한 깊은 사랑이 남아있었다. 나는 고개를 돌려 민경의 이름이 새겨진 부분을 어루만졌다. 민경아, 미안해. 그리고 고마워. 너도 참 힘들었지. 언니 대신 내 곁에서 살아가는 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그래도 그래도 너 덕분에 외롭지 않았어. 너를 진심으로 사랑했어, 민경아. 어스름이 깔리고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다. 나는 묘비 앞에 한참을 앉아 있었다. 이제 나는 두 여인의 사랑과 희생을 안고 살아가야 한다. 그 무게가 버거웠지만 동시에 그들을 향한 깊은 사랑이 내 마음에 뿌리내리고 있음을 느꼈다. 사십 년의 기막힌 비밀은 그렇게 밝혀졌지만 나의 사랑은 거짓이 아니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노을이 지는 하늘을 바라보며 결심했다. 이 모든 진실을 딸에게 이야기해야 할 때가 올 것이다. 그리고 남은 삶을 두 여인의 사랑을 기리며 진실하게 살아가야 할 것이다. 쉬운 길은 아닐 테지만 이것이 내가 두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마지막 진심이자 사랑일 테니. 그의 주름진 눈가에 눈물이 고여 흐르고 있었다.